여름철에 에어컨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아래는 그중 세 가지입니다. 적절한 온도 설정. 에어컨을 사용할 때 온도를 너무 낮게 설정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낮은 온도로 설정하면 실내와 실외 온도 차이가 크게 벌어져 에어컨이 과도하게 작동하게 되어 전력 소모가 증가하고 에어컨 내부의 부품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천사백이십육 도 정도로 온도를 설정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청결한 필터 유지. 에어컨은 공기 중의 먼지, 이물질을 걸러내기 위해 필터를 사용합니다. 에어컨의 성능을 최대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필터를 청소하거나 교체해야 합니다. 먼지나 오염된 필터는 공기의 흐름을 막아 에어컨의 성능을 저하시키고 공기 중의 미생물과 이물질이 실내로 퍼질 수 있으므로 주기적으로 청소해야 합니다. 적절한 사용시간 조절. 에어컨을 계속 켜두는 것은 전력 소모와 비용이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긴 시간 동안 에어컨을 사용하다 보면 실내와 실외의 온도 차이로 인해 몸이 춥거나 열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에어컨을 사용할 때는 필요한 시간 동안만 켜두고 효율적으로 에어컨을 활용하여 에너지와 비용을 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주의사항을 지키면서 에어컨을 사용하면 효율적으로 실내 온도를 조절할 수 있고 동시에 전력 소모를 줄이고 에어컨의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